진보는 뭐고 보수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아주 쉽게 얘기를 하면요. 기존에 가치 있는 질서 또는 가치를 유지하는 쪽에 집중하는 걸 보수라고 하죠. 새로운 질서를 만드는 걸 우리는 보통 진보라고 해요. 그 내용이 뭐냐는 시대나 상황에 따라 달라요. 그리고 지금 진보나 보수의 기준이라고 하는 게 유럽 기준으로 하면 더불어민주당이 소위 좌파 또는 진보라고 할 수 있습니까? 그러면 국민의힘은 과연 그러면 보수냐? 아니, 이런 보수가 세상에 어디 있어요? 보수라고 불러주지만 실제는 보수의 자리가 아니고 지금은 거의 범죄 집단으로 지금 거의 전락해 가는 것 같아요. 오른쪽이 거의 비어가는 중, 중인데 그럼 우리의 역할이라고 하는 게 제 입장 또는 우리 더불어민주당이 가야 될 길은 저는 실용이라고 생각하죠. 상황에 맞게 하는 것이 우리가 기본적 가치를 버린다, 진보적 가치를 완전히 다 버린다, 그러지 않죠. 그 가치를 유지하는데 중점을 실용적인 측면에 두는 거죠. 성장을 지금은 더 중시해야 된다. 일단 성장하고 살아남아야 복지든 뭐든 있지 않냐. 중도 보수라고 하는 영역이 있을 테고 우리는 보통은 중도 진보라고 불러왔는데 우리는 진보의 역할도 제대로 사실 못하는 상황이라는 생각이 들죠. 지금 오른쪽 비어, 다 비어 있는데 우리가 건전한 보수, 합리적 보수, 그 역할도 우리의 몫이 되지 않겠냐.